안녕하세요. 경이로운 땀방울의 김은경입니다. 저는 오늘 정형외과에서 퇴원을 하고 여기는 광주에 있는 한의원이에요. 청수한의원? 청수한의원이라고 알고 있어요. 여기 한의원에서 2주를 더 입원할 예정이고요. 2주를 더 입원하고 치료를 더 받고 집에 가면 몸을 쓰기 때문에 2주를 더 입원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한의원에 와서 점심을 먹고 저녁을 먹고 그리고 지금 또 며칠 만에 한 손으로 머리를 감았습니다. 저녁 먹고. 이곳에서는 오늘 토요일, 오늘 내일은 특별하게 치료하지는 않고 병원에 있을 거, 여기 병실에 있을 거고요. 월요일부터 약 2주간 한방 치료를 하면서 몸을 좀 쉬게 할 예정입니다. 다행히도 지금 저희 집 농장은 농한기에 있어서 병원에 있어도 조금 마음이 많이 불편하진 않지만 어제 오늘같이 날씨가 화창한 날, 날씨가 너무 화창하니까 농사를 짓는 사람으로서 지금 이때는 지금 뭣도 하고 마당에 풀도 뽑고 꽃밭도 관리도 해야 되고 이제 그런 생각, 그리고 김제 그 대창리 들녘에서 불어오는 바람, 예, 그런 것들도 <laughs> 많이 그립고 합니다. 그렇지만 눈말 안녕하세요. 여기는 한의원으로 오늘 왔어요. 제가 지금 한의원에 오늘 왔고, 이곳 한의원은 2인실로 다 구성이 된 것 같아요. 지금 머리를 감았어요. 머리를 지금 저녁 먹고 감고 한 손으로 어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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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감고, 그렇죠. 지금 염색도 해야 되고 머리가 말이 아닙니다.
그 시골에 그 부는 바람, 대창리 들녘에서 부는 바람이, 예, <laughs> 좀 그립네요. 이제는 2주밖에 안 됐는데. 근데 이제 이곳에서도 제가 2주를 입원할 예정이고요. 2주 입원한 후에 이제 집으로 돌아갈 겁니다. 아, 이곳에서 치료는 아마 월요일부터 시작이 될 것 같아요. 예, 오늘 토요일, 내일 주일, 병실에서 이렇게 저렇게 저기 정형외과에 있을 때는 4인실이었고, 그 병실에 있는 분들이 TV를 좋아하시니까 그랬는데 답답할 것 같아요. 예, 제가 오늘도 벌써 저 혼잣말로 아이고 이곳에서 2주를 보내려면 답답하겠다. <laughs> 누말님, 제가 그 말을 혼잣말로 했어요. 혼잣말로. <laughs> 예, 답답해도 먼 미래를 보고, 예, 먼 미래를 보고 좀 참고 치료에 전념할 예정입니다. 예, 답답해도 몸을 추스려야 하기 때문에, 예, 집으로 가면 이 오른팔을 더 쓸 거고, 안 쓰고 싶어도 자연적으로 쓰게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곳에서 2주 입원을 답답해도 참고, 예, 치료를 2주간 더 하기로 해야겠어요. 예. 근데 지금 현재는 혼자 지금 있는데 월요일에 옆방으로 옮기면서 다른 분과 같이, 예, 다른 환자와 함께, 예, 쓰게 될 거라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좋은 이웃 만나서 또 이곳에서의 2주도 아주 아름다운 인연이 만들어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예, 간절합니다. <laughs> 수술했던 그쪽에는 정형외과에서는 4명이 한 병실을 썼는데요. 4명이다 보니까 전부 다 생각이 각자 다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TV가 종일 돌아가고 그래서 좀 종일은 아니었어요. 그래도 두 분은 TV를 좋아하고 두 분은 TV를 안 좋아하고 <laughs> 예, 그래가지고 그래도 많이 배려를 해주셨는데 밤늦게까지 TV 보고 하는 것이 그 덕분에 저도 TV도 봤습니다. 예. 이쪽에서는 지금 현재 저 혼자 있고, 여기는 개별 TV가 있어요. 개인 TV가. 제가 잠깐 보여드려 볼까요? 네. 개인 TV가 있어가지고 신기하게 요렇게 치과에서 보는 그런 스크린이 <laughs> 여기에 떡하니 있더라고. 개인 치과에서 이렇게 한 침대당 이렇게 하나씩 있어요. 한 침대 하나에 하나씩 이렇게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좋아하지 않는, 뭐 많이 TV를 안 본다는 말이 아니라 TV를 많이 보진 않는 저로서는, 예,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책을 보려고 책을 두어 권 챙겨왔는데 그 정형외과에서는 전혀 보질 못했고 이곳에서는 조금 책을 좀 읽어봤으면 하는 지금 바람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퍼플님 반갑습니다. <laughs> 예, 이곳은 오늘 정형외과를 퇴원을 하고 한방병원으로 왔어요. 안녕하세요. 고재영님 반갑습니다. 저보다 더 저를 잘 아시는 고재영 대표님. 아, 퍼플님, 제가 오늘 정형외과에서 퇴원을 했고요. 여기 한방병원으로 왔어요. 예, 그래서 오늘은 저녁을 먹고 좀 머리도 감고 좀 머리를 이제 이쪽 손, 오른손을 조금은 쓸 수가 있네요. 예. 그래서 머리 감는 게 훨씬 더 수월해졌어요. 예. 그래서 지금 막 감고 얼굴에 로션 좀 발랐더니 반질반질합니다. <laughs> 예. 한방병으로 왔어요. 지금 많이 좋아졌죠. 예, 많이 좋아졌습니다. 많이 좋아졌는데 여기에서 또 2주를 2인실이다 보니까 좀 답답한 마음이 좀 있네요. 안녕하세요. 둔봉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2인실이다 보니까 4인실에 있다 2인실에 오니까 답답해서 제가 출입문도 아까 열어놨고 창문도 열어놨고. 안녕하세요. 무법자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 한방병원으로 옮겼어요. 그래서 오늘 내일은 이렇게 이제 편히 쉬고 월요일부터 아마 2주간 침 치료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예. <laughs> 예, 많이 좋아졌습니다. 이렇게 좋아지는 게 이렇게 제가 느껴요. 이 팔 쓰는 게, 예, 이 팔, 오른팔 쓰는 게 제가 느껴지고 있어요. 그래도 이제 행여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이 보호대는 하고 잠을 자고요. 이 보호대 끌고, 하루에 한 서너 번씩 보호대 끌고 좀 제가 약간 이렇게 병원에서 가르쳐준 운동을 하려고 합니다. 예. 아이고, 이제 뭐 아는 병이라 시간이 지나면 좋아지는데, 이제 그 집에 있는 남자친구. <laughs> 오늘 어제 누가 그러더라고요. 남자친구라고. <laughs> 집에 있는 남자친구. 예. 아무래도 고생이 되고 있겠지요. <laughs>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보급자님. 웃어야지 어쩌겠어요. 그래도, 이 라방을 하면서, 그래도 하루 중에 내가 해야 될 일이 남았다. 이 라방이 끝나야, 아, 오늘 할 일은 끝냈다. 아, 이런 게 좀 생기고요. 아, 이런 라방이 있음으로써 조금이나마, 오랜 시간 방송을 하지는 못하지만, 예, 잠깐 잠깐 이 방송을 하면서, 그래도 이렇게 대화할 수 있으니까 좋네요. <laughs> 저는. 예, 이제 뭐 다 아는 병이고 시간이 가면 해결이 되는 거고, 또 그 뭐 일은 평생 해야 되는 일이니까 뭐 싸목싸목 흘러가는 대로, 예, 생활하면 되겠지요. 우선 건강이 우선이니까. 그래서 집으로 가면 아무래도 손을 쓰게 되고 하니까, 집에 있는 남자친구도 이쪽에, 아예 그냥 광주에서 한방병원 들려서 오는 걸로 해서, 예, 한방병원으로 지금 왔습니다. 저기를, 그게 뭐야, 방해금지를 안 했더니 지금 전화가 왔어요. <laughs> 예, 집에 있는 남친은 잘 계실 거라고 믿고요. 예, 그 왜, 옆집 자꾸 전화가 와서, 집에 있는 남자친구도 잘 지낼 거고, 저 역시 잘 지낼 거고, 예, 또 이제 더 먼 미래에 있으니까 우리가 또 건강하게 지내야 하기 때문에, 예, 건강이 우선이다 생각하고, 지금 전화가 계속 들어오는데, 저는 이제 이곳에서, 이곳 한방병원에서 2주간 있을 예정이니까 또 노란 레몬 받아요? <laughs> 노란 레몬을 어떻게 받아요? <laughs> 퍼플 언니, 노란 레몬을 어떻게 받아요? <laughs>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얼굴 좋아졌다 해서 감사하고요. 행여나, 몸무게가 불어나지 않을까 약간 염려도 되고요. 약을 계속 먹으니까, 예, 예, 그런 것도 있네요. 남자친구 걱정하지 말고. <laughs> 아, 내 먼저나 받으라고. <laughs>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예, 이제 시간이 약이니까, 예, 여기서도 그냥 집 남자친구는 잊어버리고, 예, 열심히 치료에 임하면서 몸 쉬어주면서 그동안 60년 애쓴 나에게 커다란 보상을 해준다 생각합니다. 덕분에. 정무선 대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저는 지금 정형외과에서 이제 치료는 2주 치료를 마치고 지금 광주에 있는 한방병원으로 지금 왔습니다. 오늘. 그래서 월요일부터 한방 치료가 시작될 것 같고요. 이곳에서 3주까지 있어도 된다는 말도 있는데 저는 그냥 2주만 있는다고 했어요. 그래서 2주 동안 이 한방병원에서 치료 잘 받고 몸 잘 추스리고 남자친구가 있는 김제로 돌아가겠습니다. <laughs> 네, 세월이 약이고요. 이렇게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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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병원 생활을 이렇게 전해드리는데, 그 정형외과에서 만났던 우리 삼룡이들도 저를 스타트로 해서 오늘 토요일 제가 철뱃사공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우리 삼룡이는 저를 오늘 제가 퇴원을 했고 월요일에 완도용이 퇴원을 하고 수요일에 광주용이 퇴원을 하는데 전부 다 흩어지게 됐어요. 어떻게 한 병실에 이렇게 한방병원에 같이 오고 싶어라 했는데 그게 잘 안 맞아서, 예, 각자가 가고 싶어는 원하는 곳으로 한방병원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부터 이 한방병원에 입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녁 먹고 머리 감고 눈말림 말씀처럼 머리도 많이 길었고 흰머리도 많이 났고 지금 그렇습니다. 그래도 어차피 이제 뭐 2주 동안은 그냥 있어야 되니까 머리 감고 하니까 조금 기분은 상쾌해지네요. 머리만 감아도. 네. <laughs> 그래서 내몬 전화 왔을 수 있으니 여기서 여러분에게 인사드리고, 한방병원에서 있는 동안 짤막짤막하게 소식은 전하겠습니다. 지크 라이브 커머스, 지평선 라이브 커머스 74번째, 아니 84번째 오늘 방송, 예, 여기서 마칩니다. 아이고, 얼굴 좋아졌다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뚱땡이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남은 오늘의 시간 마음껏 행복하시고, 예, 다시 오지는 못하는 오늘 시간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 꿀잠 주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예, 안녕. 예, 내일 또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